일할 때 집중이 안 되고 자꾸 딴 생각이 난다거나 식사 후 졸음이 쏟아져 업무 효율이 떨어지는 경험은 누구나 해보셨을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문제를 단순히 의지력 부족으로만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뇌의 집중력에 큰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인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식사와 생활 패턴을 조금만 조정해서 업무 몰입도가 확실히 달라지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당장 내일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팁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먼저 알아보아야 할 것은 집중력과 혈당의 관계입니다. 뇌는 우리 몸에서 사용하는 전체 에너지 약 이십 퍼센트를 소비하는 기관인데 에너지원은 포도당 하나뿐입니다. 문제는 우리가 자주 먹는 정제 탄수화물, 예를 들어 흰쌀밥, 빵, 과자 같은 음식은 혈당을 급격하게 올렸다가 빠르게 떨어뜨립니다. 이 과정에서 졸음과 피로가 몰려오고 머리가 멍해지면서 집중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점심에 국밥이나 라면을 먹고 나면 오후에 책상 앞에서 버티기 힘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반대로 현미, 귀리, 통곡물 같은 복합 탄수화물은 혈당을 서서히 올리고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여기에 단백질을 곁들이면 에너지가 더 오래 유지되어 뇌가 한결 맑아집니다. 점심에 현미밥과 닭가슴살, 그리고 샐러드를 곁들이면 오후 내내 머리가 맑게 유지되는 것을 직접 체감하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뇌 건강에 직접적으로 도움을 주는 영양소와 음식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오메가삼 지방산은 뇌세포막의 주요 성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연어나 고등어 같은 등푸른 생선, 아마씨유, 호두에는 오메가삼가 풍부해 뇌 기능 유지에 탁월합니다. 다음으로 신경전달 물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성분인 비타민 비군이 있습니다. 달걀, 시금치, 콩류 같은 음식에서 쉽게 섭취할 수 있습니다. 또 하나 중요한 것이 항산화 성분입니다. 뇌세포는 산화 스트레스에 취약한데 블루베리나 딸기 같은 베리류, 그리고 녹차에 들어있는 폴리페놀은 뇌세포 손상을 줄여줍니다. 이렇게 보면 매일의 식사에 견과류 한 줌, 채소 반찬, 그리고 과일을 조금만 더 추가하는 것만으로도 뇌 건강과 집중력 향상에 크게 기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많은 분들이 의지하는 카페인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커피 한 잔은 아데노신이라는 피로 신호를 차단해 잠시 각성 효과를 줍니다. 하지만 카페인을 과다하게 섭취하면 불안감이 커지고 오히려 집중력이 떨어지는 부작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하루 카페인 섭취량을 사백 밀리그램 이하로 권장합니다. 이는 아메리카노 약 세 잔에서 네 잔 정도에 해당합니다. 또한 카페인을 마시는 시간도 중요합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마시는 것보다는 오전 아홉 시에서 열한 시 사이, 그리고 점심 식사 후에 한 잔 정도 마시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커피가 부담스럽다면 녹차나 허브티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녹차에는 카페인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도 있어 부드러운 각성과 함께 뇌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로 수면과 수분 섭취 습관도 집중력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수면은 뇌 기능 유지에 절대적으로 중요합니다. 하루 수면 시간이 여섯 시간보다 적으면 주의력과 기억력이 급격히 떨어지고 뇌 대사에도 불균형이 일어납니다. 특히 수면 시간이 불규칙하면 생체 리듬이 깨져 다음날 집중력이 더 크게 저하됩니다. 주말이라고 늦잠을 자는 습관도 집중력 회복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습니다. 수분도 뇌 활동의 필수적인 요소입니다. 뇌의 대부분은 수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탈수가 되면 혈류가 줄고 피로감이 증가합니다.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의 수분을 섭취하는 것이 권장됩니다. 물 마시는 습관을 들이기 위해 책상 위에 물병을 두거나 휴대폰 알람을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생활 루틴과 작업 환경을 살펴보겠습니다. 규칙적인 운동은 뇌혈류를 증가시켜 집중력과 학습 능력을 높여줍니다. 반드시 격렬한 운동일 필요는 없습니다. 삼십 분마다 자리에서 일어나 가볍게 스트레칭을 하거나 오 분 정도 산책을 하는 것만으로도 뇌가 다시 깨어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또한 작업 환경도 집중력에 큰 영향을 줍니다. 책상 위에 불필요한 물건이 많으면 시각적 자극이 집중을 방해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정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능한 자연광이 들어오는 곳에서 일하면 멜라토닌 분비가 억제되어 졸음이 줄고 집중이 더 잘 됩니다. 여기에 정기적인 환기를 통해 신선한 공기를 공급하면 산소가 충분히 전달되어 뇌가 더욱 활발하게 작동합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집중력은 단순히 정신력이나 의지의 문제가 아닙니다. 뇌가 올바른 연료를 공급받고 충분히 휴식하고 적절한 환경에서 일할 때 집중력이 자연스럽게 발휘됩니다. 식단, 수면, 운동, 그리고 작업 환경을 조금만 바꿔도 업무 몰입도가 눈에 띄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내용 중에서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작은 실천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그 작은 변화가 일의 효율을 크게 바꿔줄 수 있을 것입니다.